안녕하세요, 신쌤입니다. 제가 방학을 시작한 지 이제 일주일 정도 되었습니다. 사실 여유를 가지게 된 건 얼마 되지 않았어요. 이번 방학에 독서를 시작하면서 저는 병렬 독서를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한 번에 한 권의 책만 읽는 사람인데요. 많은 독서가분들께서 병렬 독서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호기심이 생겨서 한번 시도해봐야겠다 하고 있습니다. 병렬 독서 이야기는 조금 이따 하기로 하고요. 그 와중에 두 권의 대박 책을 만났어요. 방학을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재미있는 책 두 권을 만나다니 정말 행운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두 권의 책과 병렬 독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권 다 나온 지 얼마 안 되는 신간입니다. 하나는 유발 하라리의 넥서스고요. 또 한 권의 책은 우치다 다쓰루의 무지의 즐거움입니다. 일단 경험이 너무나 일천하지만 그래도 병렬 독서라는 걸 시도해본 경험을 좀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통 한 번에 한 권의 책만 읽는 거는요, 그 책을 읽을 때는 그 책 생각만 하는 편입니다. 그냥 걸어 다니거나 또 자기 전이나 그냥 멍하니 있을 때 저의 세계는 그 책 한 권과 함께 합니다. 그래서 그 책을 온전히 함께 한 다음에 끝내고 나서 저의 생각이 좀 정리되고 나면 이제 이 책과 이별하고 새로운 책을 만난다. 저는 보통 이런 식으로 독서를 하거든요. 약간 한 책에 집중한다 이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떤 단점이 있냐면요, 좀 두꺼운 책을 읽을 때예요. 이 책을 읽는데 시간이 이제 오래 걸릴 때, 읽고 싶은 책의 리스트가 뒤에 쫙 줄 서 있을 때, 이 책도 지루하고 다른 책도 못 읽고 이런 일이 좀 벌어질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이럴 때 병렬 독서하면 좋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이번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병렬 독서의 첫 번째 장점은 읽고 싶은 책이 많을 때 너무 오래 기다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너무 오래 기다리게 되면 지금 읽는 책이 더 지루하고 더 답답하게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이 책을 조금 멈추면서 다른 책을 골고루 읽게 되면 현재 읽고 있는 어렵거나 두꺼운 책이 좀 덜 지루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왔다 갔다 하면 지루함이 덜해지잖아요. 두 번째 장점은 다독이 가능해질 것 같아요. 한 권에 너무 물려 있을 때도 있거든요. 그럴 때 이 책에서 벗어나오지도 못하고 다른 책을 시작하지도 못하고 이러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 권의 책을 같이 읽다 보면 그 중에서 꼭 끝까지 읽을 필요가 없는 책들도 나오게 되니까요. 빠르게 다양한 책들을 시도해보고, 그리고 어떤 책은 내가 끝까지 읽을지 아니면 중간에 읽다가 그만둘지 이런 것들도 좀 편하게 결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장점이라고 하면 책을 좀 더 마음 편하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한 권의 책을 끝까지 읽어야 된다 이런 부담감을 가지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저도 약간 그런 편에 해당합니다. 사실 시작했으면 좀 끝을 보고 싶어하는 편인데요. 병렬 독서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그런 부담감을 조금 내려놓을 것 같습니다. 많은 책들이 후보자가 될 수도 있는 거니까요. 좀 마음 편하게 여러 가지 후보작들을 이렇게 올려놓고 그중에 내가 취사 선택한다, 이런 마음으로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한 병렬 독서의 최고의 장점은 여러 책을 같이 읽다 보니까 그 책들이 서로서로 연결된다는 걸 그때그때 피부로 느낄 수 있다는 점이었어요. 이건 진짜 좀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제가 이번에 넥서스와 이 무지의 즐거움을 읽고 있었는데요. 이 두 권의 책은 성격이 굉장히 다릅니다. 그리고 주제도 좀 다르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읽다가 보니까 두 책이 정말 너무 통하는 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읽다가 좀 놀랐습니다. 상호 보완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에서 읽다가 그 내용이 여기서 나오는데 이 두 명의 저자가 하나의 주제를 다른 방향으로, 다른 시각으로 다루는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또 어떤 장점이 있었냐면 이 책을 읽을 때 제가 조금 더 주인공의 입장에서 읽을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현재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민주주의입니다. 그런데 이 두 책을 읽고 있는데 이 두 저자가 다른 방식으로 민주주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게 저에게 너무 다가오는 거예요. 읽으면서 이건 운명인가? 나는 어쩜 이렇게 내가 원하는 대답을 책에서 이렇게 딱딱 얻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이게 우연이 아니고요. 여러 권의 책을 읽다 보면, 그리고 어떤 방면에 대한 관심사를 가지고 있다 보면 눈에 들어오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권의 책을 읽게 되면 나의 관심사를 가지고 여러 이야기들을 이렇게 스테레오로 들을 수 있게 되면서 내 생각의 방향성을 좀 더 정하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 권의 책들이 다양한 시각에서 상호 보완적인 어떤 작용을 일으킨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또 어떤 좀 효과가 있었냐면요. 예전에 읽었던 책들도 같이 막 기억이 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 사피엔스에 대한 이야기에서 민주주의에 대한 이야기와 과학에 대한 이야기가 함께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이 책에도 과학적인 사고방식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을 해요. 제가 예전에, 아주 예전은 아니고 최근에 찍었던 영상에서 제가 왜 과학적 사고방식을 중요하게 생각하는가에 대한 말씀을 잠깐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저에게 영향을 줬던 사람은 사실 칼 세이건입니다. 제가 이 책을 따로 소개하진 않았던 것 같은데 이 책이거든요. 악령이 출몰하는 세상. 이 두 권의 책을 읽다 보니까 얘가 딱 떠오르는 거예요. 이 책은 칼 세이건이 마지막으로 쓴 책입니다. 사실 재밌게 읽긴 했지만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아니 요즘 세상에 이렇게 미신 뭐 이런 비과학 이런 게 그렇게 심하게 있나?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은 꽤나 과학적인 사고에 익숙하지 않나? 미국은 되게 아직도 미신을 많이 믿나 보다 이런 생각을 좀 하면서 읽었는데 이 두 권의 책을 읽으면서 그리고 민주주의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면서 칼 세이건이 무엇을 이야기하고자 했는지가 다시 한번 좀 짠 하고 깨달아지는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권의 책을 같이 읽는 건 여러 저자를 함께 접하면서 상호 보완적인, 그리고 내 생각을 가다듬어 나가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나름 저의 좀 팁을 말씀을 드리면요, 좀 다양한 성격의 다양한 장르의 책을 동시에 읽는 게 좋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면 이렇게 두꺼운 책을 읽으면서 얇은 책을 여러 권 읽는 거죠. 이런 방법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두꺼운 책들을 읽을 때 조금 힘들 때, 힘이 빠지거나 지루하거나 이럴 때 책을 읽는 속도가 좀 느려지거든요. 그럴 때 이런 책을 딱 꺼내가지고 읽는 거예요. 그러면 뭔가 리프레시가 짠 되면서 책을 읽을 수 있는 힘을 좀 얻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또 다시 돌아와가지고 읽다 보면 아까 여기서 봤던 내용이 또 여기서 나오기도 하고 이러면서 좀 더 재미있는 다양한 독서 경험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다양한 책이라고 하면 일단 두께나 장르 이런 것들을 좀 다르게 읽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 두 권의 책 말고 또 어떤 책을 같이 읽었냐면 지금도 책에서만 얻을 수 있는 것, 그리고 역시 같은 작가님인 우치다 다쓰루의 스승은 없다, 이런 책들을 좀 같이 읽었는데 역시 비슷한 경험을 좀 했어요. 그래서 병렬 독서는 이런 의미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저는요, 아주 여러 권의 책을 읽을 것 같지는 않아요. 앞으로도요. 병렬 독서 하시는 분들은 막 5권 이렇게도 동시에 읽으시던데 제 경험상 저는 2권이 맥시멈인 것 같습니다. 뭐 이건 병렬 독서라고 쳐주는 것 같지도 않던데 사실 책을 읽는 방식은 자기한테 맞으면 되는 거니까요. 저도 이렇게 저렇게 한번 시도를 해보고 저에게 맞는 방법을 계속해서 찾아보려고 합니다. 넥서스는 유발 하라리의 신간입니다. 저는 유발 하라리의 모든 책을 읽었는데요. 나온 순서대로 읽었습니다. 사피엔스, 호모데우스, 21세기를 위한 제언, 그리고 이번에 읽은 넥서스까지. 유발 하라리는 어떤 책이든 실망시키는 법이 없는 분입니다. 일단 이 중에서 뭐가 제일 좋았냐라고 물으신다면 그래도 단연 사피엔스가 가장 재미있었습니다. 저는 아직도 처음으로 사피엔스를 읽었을 때의 충격을 기억하고 있어요. 이게 뭔데 이렇게 재밌지? 어쩜 이렇게 참신할 수가 있지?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아주 참신한 아이디어는 아닐 수도 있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다들 상식적으로 알 수 있는 그런 내용인데 이야기를 풀어가는 방식이 너무 재밌고요. 네, 글발 말발이 최고입니다. 최고의 이야기꾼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떤 책을 읽어도 유발 하라리 하면 재밌게 읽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일단 역사학자니까요.
좀 책들이 대부분 두꺼운 게 이 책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주제는 그렇게 긴 내용은 아니에요. 한두 문장으로 정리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논증해가는 방식이 역사적 사례들을 이렇게 보여주거든요. 그 역사 이야기 자체만으로도 재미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논증해서 풀어가는 방식도 너무나 재미있고요. 넥서스는 우리 인간이, 인류가 지금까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고, 그리고 또 앞으로의 인공지능 AI 세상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전망과 제언을 담고 있는 책입니다. 그러니까 이 책도 미래에 대한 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유발 하라리의 책을 좋아하는 건 목차를 너무나 잘 짭니다. 목차만 봐도 이 두꺼운 책이 어떤 구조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가 어느 정도 일목요연하게 보이는 게 특징이에요. 뭔가 좀 일타 강사라고나 할까요? 정말 잘 가르치는 사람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유발 하라리의 책이 인기 있고 또 재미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책은 우리 인류의 힘이 정보 네트워크에서 비롯되었다라고 보는데요. 정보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이제 현대사회에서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물리학에서도 요즘은 정보가 가장 중요한 개념이더라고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각각의 정보, 정보의 파편들이 아니라 이 정보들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가, 정보 네트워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목차를 보면요. 1부는 인간 네트워크예요. 이 정보를 이루고 있는 인간들의 네트워크, 그러니까 전통적인 네트워크를 말합니다. 정보란 무엇인가? 우리 인간들은 어떻게 정보 네트워크를 만들어 왔냐면 이야기를 통해서, 신화를 통해서, 우리끼리 만들어 온 그 많은 이야기 구조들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의 사회를 만들어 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이것이 어떻게 더 확장이 되게 되었는가? 문서를 통해서 확장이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역사적으로 이 정보 네트워크가 어떻게 민주주의 체제와 전체주의에 영향을 미쳤는가, 두 정치 체제는 이 정보를 어떻게 다루고 있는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2부로 가면요, 이제 비유기적 네트워크, 이제는 완전히 새로운 정보 네트워크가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컴퓨터의 등장 때문인데요. 그동안은 어떤 정보가 연결이 될 때, 네트워크를 할 때 항상 인간이 끼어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건 항상 인간이었는데요. 이제는 컴퓨터와 컴퓨터가 자기들끼리 연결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까지 우리 인간들이 경험해보지 못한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정보 네트워크를 만들 수도 있다. 그러니까 AI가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3부는 컴퓨터 정치. 이렇게 새로워진, 우리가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네트워크가 우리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가, 특히 우리 민주주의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 전체주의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 세계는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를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설득력이 있어요. 제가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목차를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내용 자체는 많은 분들이 생각하고 계신 그 내용입니다. 이제는 AI가 인간 대신 결정을 내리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AI가 스스로 판단하고 새로운 정보를 조직하고 창조해내기도 하고, 그리고 심지어 AI가 감정을 느끼는 것처럼 실제로 감정을 느끼는 것까지 갈지는 알 수 없지만 우리와 정서적으로 교감을 할 수 있는 정도까지 발전을 하게 된다면 우리 인간은 AI를 어떻게 바라보게 될 것인가, 그리고 AI는 어느 정도의 힘을 가지게 될 것인가. 사실 많은 사람들이 좀 걱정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또 그 위험성에 대해서 정말 많은 이야기가 있기도 하죠. 유발 하라리는 AI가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가를 과거의 여러 정보 네트워크에 대한 사례들, 역사적 사례를 끄집어내서 여기서 교훈을 얻기도 하고 또 우리가 상상하기 힘든 이야기들을 함께 접목시키기도 하면서 미래를 전망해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꽤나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현재 AI 기술이 너무나 빠르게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이 AI에 대한 논의를 우리가 더 이상 미룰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번에 넥서스에서 가장 재밌게 읽은 부분은 사실 미래나 AI에 대한 내용이 아니라 이 과거 이야기 그리고 민주주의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관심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과학기관들은 신뢰를 얻는 매우 독창적인 접근 방식 때문에 영향력을 높일 수 있었다. 교회는 절대 진리가 담긴 무오류의 거룩한 책을 내세우며 사람들에게 교회를 믿으라고 말했다. 반면 과학기관은 기관 자체의 오류를 찾아내 고치는 강력한 자정장치를 토대로 권위를 얻었다. 과학혁명의 원동력은 인쇄술이 아니라 바로 이런 자정장치였다. 다시 말해 과학혁명은 무지를 발견하는 것에서 시작되었다. 이 책에 등장하는 정말 중요한 단어가 자정장치인데요. 이 자정장치가 있느냐 없느냐, 이것이 과학이냐 미신이냐, 또 민주주의냐 전체주의냐를 구분하는 가장 중요한 바로미터가 됩니다. 정치적 견해가 다르다고 권리를 박탈하는 것은 민주적 네트워크의 필수적인 자정장치 중 하나를 해체하는 것과 같다. 선거는 민주적 네트워크가 우리가 실수했으니 다른 것을 시도해보자고 말하는 장치다. 하지만 중앙정부가 국민의 권리를 마음대로 박탈할 수 있다면 이 자정장치는 무력화될 것이다. 강압적인 지도자들이 민주주의를 망가뜨리기 위해 사용하는 가장 흔한 방법은 자정장치를 차례로 공격하는 것이다. 대개 법원과 언론부터 시작한다. 전형적인 독재형 지도자들은 법원의 권한을 박탈하거나 법원을 자기 사람으로 채우고 모든 독립적인 언론 매체를 폐쇄하는 한편 전방위적 선전기계를 구축한다. 하나만 더 읽어드릴게요. 적어도 정보 흐름의 관점에서 한 정치체제를 민주주의로 정의하는 기준은 하나뿐이다. 즉 중앙정부가 무제한적인 권한을 갖지 않고 중앙의 실수를 바로잡을 수 있는 견고한 장치를 갖추고 있다는 것이다. 민주주의 네트워크는 모두가 오류를 범할 수 있다고 가정하며 선거의 승자와 다수에 속하는 유권자들도 그 점에서는 예외가 아니다. 이 책 전체의 내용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민주주의에 대한 내용이 좀 마음에 많이 와닿았습니다.
저는 이번에 우치다 다쓰루 선생님의 책을 처음으로 읽었습니다. 어쩌다 읽게 되냐면요, 제가 철학자 레비나스에 관심이 좀 있는데 읽으려고 해봤는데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근데 우치다 다쓰루가 레비나스의 제자로서 알아듣기 쉽게 레비나스에 대한 설명한 책들을 좀 냈다라고 해서 그 책들을 좀 찾아보다가 이 무지의 즐거움이라는 제목에 끌려서 먼저 이 책을 읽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선생님을 진짜 너무너무 좋아하게 됐어요. 굉장히 우리나라에 많이 번역이 되었더라고요. 다 박동섭 번역가님이 번역하신 건데 이 박동섭 번역가님이 질문을 하면 이 선생님이 대답을 하는 대담 형식의 책입니다. 제가 이 책을 읽고 정말 밑줄을 다 그어야겠더라고요. 어떤 부분은 저와 너무나 생각이 통하기도 하고 또 한 부분은 정말 새로운 방식으로 저를 깨우쳐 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정말 사회 전반적인 너무나 많은 관심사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다양한 책을 찾아 읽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무엇보다 교육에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저는 교육자니까요. 이분의 책을 앞으로도 계속 찾아 읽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좀 운명같이 저에게 다가온 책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과학적 사고방식에 대해서도 너무나 공감가게 글을 써주셨어요. 내가 말하는 것은 진리다. 반대하는 사람이 있더라도 내 언명의 진리성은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하는 말은 과학적이지 않습니다. 반면 내 가설은 틀렸을지도 모른다. 이에 대한 사후 감정을 기다린다라고 말하는 이의 언명은 설령 틀렸다고 해도 과학적입니다. 과학의 객관성을 담보하는 것은 그것이 공공의 장에서 나와 자유로운 검토 과정을 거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과학적 반증 가능성을 품고 있는 사람이 민주적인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에는요, 다 이런 사람인 것 같아요. 내가 말하는 것은 진리다. 반대하는 사람이 있더라도 내 말의 진리성은 흔들리지 않는다. 이런 사람이 너무 많은 게 아닐까요? 이게 바로 민주주의의 위기를 자초한 게 아닐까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과학적 사고 방식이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생각을 다시 하게 됩니다. 우리는 내가 뭔가를 아는 게 좋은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런 사람이 똑똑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책의 제목이 무지의 즐거움이잖아요. 내가 어떤 걸 모른다, 그리고 새로 알게 되었다. 이럴 때 훨씬 더 기쁘고 즐거울 수 있다는 것. 내가 가진 틀로는 제대로 설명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면 기뻐한다는 겁니다. 당황할 때 있잖아요. 당연히 이런 건 줄 알았는데 내가 가진 틀로는 이걸 이해할 수 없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당황하거나 자신의 틀 안에 그것을 억지로 끼워 넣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내 틀을 바꾸는 이런 새로운 것을 만났을 때 기뻐해야 한다. 이게 바로 과학자의 자세라는 겁니다. 내 가설이 틀렸구나. 내 생각이 잘못된 거구나. 이 순간 우리가 실망하는 것이 아니라 기뻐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배우는 자의 자세가 아닐까요? 또 하나 되게 좋았던 게 있는데요. 메시지의 컨텐츠와 메시지의 수신처는 다른 차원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컨텐츠를 이해하지 못해도 자신이 수신처인지 아닌지 알 수 있거든요.
저 이거 너무나 공감을 했는데요. 제가 이해하지 못하는 책을 재밌게 읽을 때가 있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저도 스스로 좀 이게 신기했어요. 그래서 모든 걸 알지 못해도 그걸 즐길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내가 바로 그랬구나 라고 생각이 들면서 약간 칭찬받는 그런 기분이었어요. 제가 과학책을 읽을 때 막 가슴 두근거리면서 수신처였던 거죠. 너무나 좋아하고 내 생각에 이 사고의 틀을 넓힐 수 있다라고 행복해하면서, 하지만 그 컨텐츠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거든요. 그런 상태로 있는 것도 괜찮다라고 너무나 인자하고 친절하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너무 큰 위로가 되었고, 내가 앞으로도 이렇게 이런 마음가짐으로 공부를 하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다른 문체의 책을 두 권을 같이 읽는 게 저에게 굉장히 신선한 경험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병렬 독서라면 정말 해볼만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 해를 시작하는 1월에 나의 공부, 나의 독서, 나의 삶을 한번 다시 돌아볼 수 있게 하는 그런 따뜻한 책이라서 정말 강추드립니다. 이렇게 두 권 같이 살펴봤는데요. 진짜 진짜 둘 다 너무 좋아요. 한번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다른 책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